아, 여보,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나 여보세요.
오케이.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게임에서 만난 것도 우연인데 정말 열심히 해볼까요?
오케이.
저녁 먹었어요?
예.
저녁 먹었어요?
아니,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나는.
아, 이거 못 먹으면 어떡해. 그럼 안 돼, 안 돼, 못 써.
<laughs>
아들을 밥은 먹고 해야지, 아들.
오케이, 오케이. 어, 씨발!
<laughs> 아, 어머, 아들 욕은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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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엄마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내가 미안해.
아, 아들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엄마 내가 미안해.
아, 괜찮아, 아들.
어, 씨발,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 욕하지 말랬지, 엄마 아들아. 엄마는 마음이 아프다.
오케이, 윈스턴 잡았어.
아들, 난 죽었어. <laughs> 왜 저렇게 웃어? 아, 진짜 왜 저래? 우리 아들 메달 몇 개야?
어, 나 메달 3개요.
아, 엄마는 네가 늘 자랑스럽다.
금메달 3개.
너무 늦게 왔다고요? 어, 불타고 있잖아. 아들, 우리 둘이서만 불타고 있어. 아, 이렇게! 아, 아니야.
아, 아, 재원이가 누군디?
<laughs>
뭐 일반 방송하는 사람이요?
오! 야, 나이스! 어머, 채원이가 누구야?
어, 재원이가 누구야?
우리 팀에 뭐야, BJ 있어?
어, 우리 집에 BJ 있나봐.
어머, 대박, 아들. 엄마는 이런 경험이 없어서 너무 신난다, 아들.
<laughs> 나도 신난다.
<laughs>
끝났다. 수고했어.
예!
근데 내가 사금이네? 엄마 뭐 했어?
나는 너의 뒤에서 너를 언제나 응원했단다, 아들.
그딴 거 필요 없다고.
엄마한테 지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어쩌라고. 나 엄마 친구한테 친구비 상납해야 되는데 돈 냈어!
너! 옆에 그 누구냐, 어? 그 푸온이란 아들은 너 서울대 갔다는데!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laughs>
예, 나중에 또 우연히 됐으면 볼 수 있으면 좋겠군요.
아, 오케이.
예.